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 1989년 8월 8일에 두어진 이창호 구단과 김수장 구단의 제8기 바둑왕전 결승 2국입니다. 당시 14세 소년이었던 이창호 구단은 2대국을 승리하면서 소년 바둑왕이라는 칭호와 함께 첫 우승을 하게 됩니다. 뉴스에도 관련 기사가 나갔을 정도로 14세 소년의 우승은 굉장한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이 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이창호 구단이고요. 백이 김수장 구단입니다. 네, 날일자로 낮게 걸쳐가자 김수장 구단도 날일자로 낮게 걸쳐갑니다. 이창호 구단 두 칸 높은 역공을 하고요. 네, 이 당시에 이 입구자가 상당히 많이 쓰였던 정석인데요. 흑이 무난하게 둔다면 날일자를 가고 날일자 때 대목자로 뛰는 정석이 상당히 많이 쓰였습니다. 흑은 여기서 입구자로 붙일 수도 있고요. 젖힌다면은 맞고 이런 정석도 상당히 많이 쓰였죠. 한 칸 뛸 때 날일자까지 정석 진행입니다. 실전에 이창호 구단은 이곳에 중앙 날일자를 두고 한 칸을 뛰어갔는데 이 당시에는 이 수가 굉장히 새로운 한 수라고 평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을 찍어봤을 때 흑의 이 날일자보다 오히려 인공지능은 실전의 이 날일자가 조금 더 좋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백이 건너붙였을 때 막아두고 네, 이곳을 돌려치겠다는 뜻이고요. 자, 김수장 구단은 이곳을 끊어갑니다. 이 장면에서 흑이 무턱대고 이곳을 따내고 백 한 점을 막아서 제압을 하고 싶은데요. 하지만 이 진행은 흑이 무리입니다. 그 이유가 단수가 선수고요. 이어야 되는데 위쪽도 단수 선수하고 여기를 젖혔을 때 이거를 막을 수가 없어요. 막았다가는 위쪽 단수치고 단수 치면은 흑의 이 두 점이 축으로 제압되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망했습니다. 네, 쭉 나가더라도 축으로 제압되는 모습이고요. 네, 실전에 이창호 구단도 가만히 이어서 지켜두었습니다. 김수장 구단 이곳을 치고 네, 위쪽으로 쭉 밀어두고 손을 빼고 붙여갑니다. 이 수의 뜻은 흑이 하변 쪽을 조금 중복을 만들고자 한 수였어요. 흑이 막는다면은 그때 끊어가서 부분적으로는 흑이 단수치고 이런 단수 교환을 한다면 네, 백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죠. 하지만 백이 위쪽 단수치고 막는 수를 선수한다면 전체적인 바둑을 봤을 때 흑이 하변 쪽이 크긴 하지만 일반가의 느낌이 있습니다. 네, 이창호 구단은 이 진행을 선택하지 않았고요. 이곳을 끼워서 응수를 물어봅니다. 이수의 뜻은 백이 단수치고 막아간다면 귀쪽은 막을 수 있지만 끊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단수 쳐가지고 두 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흑도 양단수를 치고요. 이곳도 선수로 할 수가 있어가지고 흑이 사석 작전을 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확실히 아까보다 흑의 하변 쪽이 훨씬 더 넓어지고 굉장히 좋은 모양을 만들 수가 있었죠. 이를 간파한 김수장 구단도 아래쪽으로 단수를 치고요. 단수 한방 치고 귀쪽을 이어서 버텨갑니다. 지금 장면에서 흑이 무턱대고 끊어가는 것은 백이 나간 다음에 바꿔치기가 되었을 때 백이 두 점을 먹는 모양이 너무나 좋죠. 이 진행은 흑이 좋지 않습니다. 네, 흑도 아래쪽을 밀어서 버텨가고요. 여기까지 밀어갔습니다. 지금 밀어가는 수로 흑이 그냥 막는 것은 백이 막았을 때 수상전이 되지 않습니다. 밀어두고 젖혀 있는다면 백이 간단하게 호구를 쳐도 안쪽에서 유가무가 형태가 되기 때문에 수상전이 흑이 되지 않습니다. 네, 이창호 구단도 여기까지 밀어두었고요. 자, 이 장면이 첫 번째 승부처였는데요. 김수장 구단은 이곳에 날일자를 두어 갔는데 이수는 실수였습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은 일단은 밀어가고요. 흑 두 점을 살릴 때 그때 뻗어가서 이런 교환들을 해두고 귀쪽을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좋았다고 합니다. 지금은 백의 하변 쪽이 흑이 밀어가더라도 한 칸을 띄어서 모양 좋게 타개가 되거든요. 하지만 실전에 그냥 날일자를 갖다가 흑이 단수치고 이곳을 딱 막아버리니까 일단 하변 쪽의 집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백의 5점이 상당히 무거워진 모습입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위쪽을 나왔는데 일단 이 한방 굉장히 아프죠. 지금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 단수치고 이곳을 대젖혀 가면은 이 백의 6점이 제압이 되죠. 끊고 나서 잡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환격이 기다리고 있고요. 네, 이 다음부터 김수장 구단의 행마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이곳을 젖혀가는데 위쪽 막아두고 딱 끊어가니까 백의 돌들이 점점 뭉치고 있어요. 여기도 지금 끊어가고요. 백이 나올 순 있지만 흑은 꾹꾹 막아가면서 하변 쪽은 깔끔하게 막을 수가 있고요. 네, 막고 나서 때리는 것도 선수 교환이 되었습니다.
딱 이렇게 되니까 흑의 하변 쪽 모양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이 백돌들이 완생이 아니에요. 추후에 흑이 한 칸으로 나간다면 백이 양쪽으로 양곤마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이 초반 우세를 잡아갔습니다. 백은 이곳을 밀어두고 네, 아래쪽도 한번 밀어두고요. 중앙 쪽을 막아서 일단은 연결을 해두었습니다. 그러자 이창호 구단은 막아서 두었는데요. 이수도 부분적으로는 선수입니다. 백이 다른 데를 가면은 이 눈목자를 갔을 때 백의 사활이 못 살아 있어요. 이구자를 붙이고 빠지더라도 젖히면 패가 나는 모양이고요. 단수 쳐서 이 패가 납니다. 자, 백이 꼬부리는 것은 이곳을 찌르고 호구 치면은 제압이 되는 사활이고요. 젖혔을 때 살 수가 없죠. 먼저 호구 쳐도 패를 피할 순 없습니다. 치중을 가고 빠지더라도 이구자 간 다음 네, 백이 뭐 교환을 해놓고 이런 식으로 가더라도 결국에는 패가 나는 사활이죠. 그렇다면 백은 귀 쪽을 받아야 되는데 이때 형세가 백이 얼마나 나쁘냐면요. 지금 바둑판을 반으로 갈랐다고 보시면은 형세를 보기가 쉽습니다. 딱 반으로 갈랐다고 보시면 백이 좌귀 쪽이 한 11집 정도 나거든요. 11집, 12, 13, 여기는 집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백은 한 13집, 당시 덤이 5집 반이었기 때문에 덤까지 한 18집 반 됩니다. 100집이. 그리고 흑은 하변 쪽이 10집, 15, 16, 17, 그 다음에 18, 19. 네, 두터움 이런 걸 제외하고 바둑판을 반으로 봤을 때 흑이 집으로도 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둑판 위쪽을 보시면은 백은 좌상귀 쪽에 귀가 하나 있고 흑은 우상귀 쪽에 귀와 변 쪽에서 벌려져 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바둑을 봤을 때 흑이 엄청나게 좋은 바둑입니다. 네, 그만큼 김수장 구단이 이 하변 쪽에서의 처리가 상당히 많이 당했고요. 실전 진행은 손을 빼고 두었습니다. 아무래도 이곳을 막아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판이 짜여지면은 더 이상 변수가 없기 때문에 김수장 구단은 최대한 변수를 만들고자 이곳을 갈라쳐 갔고요. 그러자 이창호 구단 눈목자를 띄어서 좌하귀 쪽에 백을 패맛을 만들러 갑니다. 네, 빠져가는데 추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젖히는 수가 있죠. 네, 이 패가 실전에도 등장을 합니다. 자, 일단은 눈목자로 띄워두고 이 패를 바로 결행을 하네요. 네, 패감을 써서 지금 이 패가 또 재밌는 게요. 백이 여기를 찔러도 이 세 점을 먹는 패가 아니에요. 흑이 따낸 다음에 넘어가면은 어차피 백은 그냥 요 정도로 사는 정도입니다. 네, 김수장 구단도 최대한 버텨가야겠죠.
이창호 구단은 팻감을 쓰면서도 이 우변 쪽에서 모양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 칸은 백의 모양에서 엄청난 노림수가 있었는데요. 실전을 보시면 여기 날일자를 갔을 때 여기를 딱 끼어가 버립니다. 이 수를 당하니까 더 이상 흑의 4점을 공격할 수가 없어졌어요. 단수 치면은 결대로 끊어가고요. 때린다면 끊어서 이 두 점을 잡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반대쪽 단수도 이곳을 뻗었을 때 양쪽을 끊어가는 수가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흑을 공격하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네, 김수장 구단은 어쩔 수 없이 단수를 치고 네, 아래쪽으로 이어가고요. 이곳을 붙여서 연결하는 진행을 선택했는데 이창호 구단 단수 쳐서 축으로 잡아버리고요. 백은 연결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좌하귀 쪽에 패도 남아있고요. 김수장 구단이 상당히 괴로운 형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후에 이창호 구단이 이 좌하귀 쪽의 패를 이용해서 바둑을 굉장히 간명하게 마무리하는데요. 때려갔을 때 날일자로 걸쳐가면서 그냥 간단한 패감을 쓰죠. 백 입장에서는 그냥 이 패를 해소하기에는 흑이 또 손을 빼고 양걸침하면은 바둑이 역전할 곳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변수를 만들고자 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날일자를 씌워가서 흑을 압박을 하는데 이창호 구단 그냥 좌하귀 쪽 하나 받아두고요. 김수장 구단 변 쪽에 축머리성으로 하나 뚜어갔습니다. 막을 때 이곳을 빠져서 집으로 최대한 버텨는 가고 있는데 이창호 구단 상변 쪽을 딱 깨버리니까 네, 이거 밀어두고 두 칸을 딱 띄워버리니까 지금의 형세는 흑이 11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김수장 구단이 상당히 절망적인 형세가 되는 것이죠. 네, 이후에도 조금 더 진행이 돼 보았는데 단수치고 네, 김수장 구단이 입구자로 두는 수는 아무래도 이 좌상귀 쪽이 맛이 너무 나빠요. 백이 다른 데를 갔을 때 흑이 당장 입구자 붙여도 수가 납니다. 막는다면은 호구치고 끊어둔 다음에 이곳을 막아가도 수가 나고요. 흑은 이 입구자와 이런 데가 선수기 때문에 백의 귀 쪽에서 상당히 맛이 나쁘죠. 네, 이런 데 가고 아까처럼 위로 붙여서 응수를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네, 김수장 구단 입구자로 지켜두고요. 네, 이창호 구단은 피 한 방울 안 나오게 바둑을 마무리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수도 김수장 구단이 최대한 버텨가는 수예요. 집이 부족하기 때문에 최대한 버텨가지만 네, 하나 찔러두고 선수를 잡고 이곳을 딱 집어가니까 오히려 상변 쪽의 백돌이 또 곤마가 되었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이 곤마를 이용해서 이곳을 뻗으면서 중앙 쪽에서도 어느 정도 집이 만들어졌고요. 백이 탈출을 할 때는 공격도 하지 않습니다. 다른 데 큰 자리를 가서 집 차이를 쫙 벌리기 때문에 김수장 구단이 도저히 역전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 바둑은 끝까지 진행이 돼 보았지만 김수장 구단이 역전할 곳이 없었고요. 이창호 구단이 흑 9집 반승을 거두면서 14세 바둑왕의 탄생을 알렸던 한판이었습니다. 네, 이 대국은 초반전에 사실상 승부가 났었어요. 흑이 이곳을 밀어간 장면에서 이 날일자가 결정적인 패착이 되면서 단수치고 이곳을 막아가면서 105점이 엄청나게 심하게 몰렸습니다. 김수장 구단이 이곳을 하나 밀어가고 하변 쪽을 뻗어뒀다면은 이 바둑은 긴 바둑이었었는데 날일자가 실수로 네, 이창호 구단의 하변 쪽에서의 처리가 엄청나게 좋았죠. 하나 젖혀가서 끊는 맛을 지켜가지만 위쪽에 꼬부려두고 여기를 끊어가니까 백이 계속해서 자충에 걸리고요. 네, 이 한 점을 먹으면서 버텨가지만 백은 모양이 뭉치고 흑은 실속도 좋고 행마가 딱딱 나옵니다. 때려두고 네, 교환 하나 해두고요. 이것도 날일자로 씌워서 길을 압박을 하니까 김수장 구단이 이 하변 쪽에서 엄청나게 많이 당했던 것이죠. 이후에도 침착하게 따라 붙어가지만 일단 이런 호구도 선수이고요. 거기다가 이 아래쪽에 패맛이 있는데 이창호 구단이 이 패감을 굉장히 또 절묘하게 잘 썼어요. 한 칸을 뛰어가서 최대한 버텨가는데 단수 한 방 치고 한 칸을 띄어서 모양을 갖추어 갑니다. 그 다음에 날일자를 씌워서 공격하니까 끼워서 타개하는 한방. 이 한방이 결정타로 이후에는 김수장 구단이 도저히 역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14세 소년 이창호의 첫 타이틀 우승 경기 함께 보셨습니다. 당시 14세 소년이지만 바둑 실력은 이미 최정상급 기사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